기분이신지 한번.
아, 너무나 오랜만에 오프라인으로 다시 만나게 돼서 굉장히 설레고 아주 떨리는 기분입니다. 앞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많은 분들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. 한 삼 년 만에 이렇게 오프라인을 하는 것 같은데요. 다시 이렇게 께서 오프라인 선생님들 뵈니까 너무 설레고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이 교육이 잘 유지가 돼서 저희가 한 일 년에 한 두 번쯤 하려고 하는데 교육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어, 거의 한 삼 년 만이죠. 삼 년 만에 오프라인 강의를 하게 돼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. 어, 삼 년 만에 하는 오프라인 강의다 보니까 저희가 좀 여태까지는 부분적으로 한두 시간씩만 했었는데 여덟 시간 전체로 하다 보니까 애로사항도 있었고 또 많이 어, 커뮤니케이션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이 돼서 오히려 삼 년 신계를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교육도 성공적으로 진행을 해서 더 번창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.